안녕하세요, 호킴입니다. 북유럽 출장 가게 돼서 지금 공항에 있습니다. 이스탄불에서 환승해서 헬싱키까지 가야 됩니다. 작년 11월에 터키 항공을 타고 오랜만에 터키 항공을 탑니다. 근데 오랜만에 터키 항공을 타는데 저에게 행운이 좌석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분위기 있게 이제 디저트로 티라미수를 시켰고요. 이제도 과일이 나왔습니다. 이거 이스탄불에 잘 도착했습니다. 손님들보다 먼저 내렸어요. 그래서 인원 파악하고 짐검사 잘 끝나고 아직 게이트가 안 떠가지고 자유시간이 한 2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둘러보고 라운지 잠깐 갈까 합니다. 역시 허브공항이다 보니까 새벽인데 지금 터키 시간으로 5시 반입니다. 5시 반인데 사람이 정말 많네요. 라운지에 들어왔습니다. 딱히 입맛이 없어가지고 순두복숭아 2개 시큼할 것 같긴 한데 오늘 저의 아침 식사는 과일을 먹고 커피도 먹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플레이스테이션 게임기도 군데군데 있어요. 저는 아메리카노도 게이트가 알파벳 E에 숫자 2입니다. 제 게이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딩이 시작돼가지고 저는 지금 입국 심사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흡연 라운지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시벨리우스 공원 먼저 왔습니다. 시벨리우스 조각상을 보면 귀가 없습니다. 여기 핀란드도 비가 많이 왔대요. 그리고 오늘도 비 소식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비가 안 와가지고 날씨가 좋습니다. 가을 날씨 같아요. 바람도 솔솔 불어주고. 저도 내부 들어가서 정숙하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님들 자유시간을 드렸고요. 지금 재래시장 왔습니다.
승선을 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데 이제 탑승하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 1년 만에 크루즈 탔더니 신기하기도 하고 반갑네요. 제 방은 여기 801호. 자, 방키를 넣었다 빼면 열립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또 내리면 또 침대로 바뀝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방이 여기 화장실 혼자 쓰기에는 뭐 나쁘지 않고요. 이제 식당 체크해야 돼서 일단 좀 이따 나중에 하고, 우리 손님들도 방도 다 체크했습니다. 이제 식당 가서 이 체크하고 식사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층이니까 계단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9층에는 프론트가 있고요. 10층에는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식사를 마쳤고요. 지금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을을 카메라 앵글이 안 당기는데 노을이 지금 10시가 넘었습니다. 10시 한 반 정도 되는데 이제 해가 이제 저물고 있습니다. CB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잘 쉬시고요. 쉬세요. 네. 너무 피곤해가지고 빨리 씻고 자야 되겠습니다. 저는 잘 잤습니다. 어제 크루즈 방에 와가지고 씻고 뻗어버렸습니다. 완전히 진짜 출장 와가지고 시차 적응 때문에 잠을 이렇게 설치는 경우가 많은데, 어제는 방에 <laughs> 들어오자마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씻고, 왜냐면 이틀간 머리를 못 감아가지고 머리 감고 그냥 눕는 순간 뻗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식사 손님들 이제 안내해드리고요. 밖에 나가서 선상 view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챙겼고, 밤에 비가 왔네요. 비가 와가지고 지금 비 소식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여기 보시면 밖에 차창에 비가 살짝 내렸어요. 저희가 투어할 때만 <laughs> 그래도 비가 잠시 멈춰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차창 밖으로 풍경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찍 일어나가지고 창밖의 풍경을 보면서 점점 스톡홀름 이제 항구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스톡홀름에 도착했습니다. 제일 먼저 나와서요. 이제 버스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해가 뜨고 있어요. 밤새 비 와가지고 살짝 걱정했는데 해가 뜨고 있습니다.
우리 손님들 사진 한 번씩 찍어드리고요. 지금 갈매기가 자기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갈매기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머리가 지금 날리고 있는데 아침 일찍이라 사람도 없고요. 이 거리는 700년이 넘었습니다. 이 철의 아이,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손님들도 소원 빌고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 올려주고요. 이렇게 머리를 쓰담쓰담 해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골목이 또 유명한데 지금은 반대편에 지금 막혀 있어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못 가고 있는데 노벨상 박물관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스웨덴 왕궁 뒤편입니다. 그리고 왕궁을 지키는 근위병들이고요. 왕궁 뒤편에서 보이는 전경이고요. 저 앞에 있는 건물은 국회의사당입니다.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주고 정말 좋습니다. 저는 지금 바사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이 스칸디나반도 지도입니다. 군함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이게 베니스의 백향나무처럼 바닷속에 뻘에 켜 있었기 때문에 썩지 않고 보존이 돼 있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날이 밝았습니다. 저는 지금 어저께 스톡홀름 투어하고요. 여긴 칼스타드라는 지역인데 오늘 노르웨이 오슬로까지 갑니다. 호텔 이름은 호텔 노바. 컨디션 좋고요. 침대, 깨끗한 화장실, 넓은 공간. 외관은 좀 오래됐는데 호텔 컨디션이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리모델링을 했대요. 그리고 식당도 넓고 깨끗하고 저는 지금 식당 체크하러 내려왔고요. 아침 식사 이렇게 되는데 야채도 이렇게 과일, 수박 나쁘지 않습니다. 식사가 잘 나옵니다. 북유럽에 오시면 식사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지금 오슬로에 도착했습니다. 칼스타드에서 출발해가지고요, 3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아버지 두 분 마주 봐요. 뭉크의 절규 작품의 배경지가 바로 이 장소입니다. 노벨 평화상 시상하는 곳입니다. 오슬로 시청사입니다. 시청사 앞에서 설명을 들으시면서 자유롭게 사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슬로 국립극장입니다. 자, 우리 손님들 자유시간 주고요. 전 가이드님이랑 커피 한잔 하려고 지금 주문했습니다. 비겔란 조각공원에 왔습니다. 여기 구스타프 비겔란 조각공원. 오슬로에 오시면 한 번쯤 여기는 들리는 장소거든요. 자, 여기는 비겔란 조각공원 하이라이트인데요. 야일로 이제 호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view가 보이는데요. 지금 오전 5시 30분인데 해가 늦게 집니다. 어제 보니까 12시 됐는데도 이런 느낌이었어요. 야일로 호텔인데요. 호텔 앞에 전경 view는 이렇습니다. 근데 오늘 마트 들렸다 왔거든요. 그래서 호텔 컨디션은 그냥 so so입니다. 근데 음식은 정말 잘 나왔습니다. 식사는 나쁘지 않네요. 식사 뭐 salmon, 연어, 뭐 새우 잘 나옵니다. 뭐 식사 레스토랑은 좋은데 객실은 so so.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객실. 저는 지금 베르겐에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많아가지고 플랜사는 못 올라갈 것 같습니다. 관광객이 크루즈가 큰 게 두 개가 들어와 있어요. 플랜사는 못 올라가고 우리 선생님들 자유시간 드렸고요. 노르웨이로 오면은 이 베르겐은 꼭 와봐야 되는 도시입니다. 많은 관광객들, 그리고 여기 또 크루즈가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관광객들이 많습니다.
So every year Remembers who I was. It brings me back to quiet dreams.
이 안쪽에 들어와서
Pages turning in the wind. It softly pulls me in.
이게
Once again, the street turns today into a movie scene. I'm just walking, nothing more. But it feels like something I've seen before. A gentle voice inside of me says this is your scene. The bells ring low beyond.
저는 지금 플럼에 도착했고요. 선생님, 지금 우리 북유럽 투어 중인데요.
네.
지금 일정에 이제 한 반을 소화하셨는데
눈으로 보고 입으로 맛보고 여러 가지 너무 좋습니다. 북유럽이 제가 꼭 오고 싶었는데 너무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남은 일정도 아주 즐겁게 행복하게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랜만에 왔습니다. 저도 작년 마지막 여기 플럼 왔을 때가 작년 8월. 아, 북유럽 오면요 이렇게 여유가 있고요. 7월 31일인데 지금 기온이 22도예요. 시원하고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거 피오르입니다. 피오르. 여러분, 강이 아니고요, 바다입니다. 바다. 피오르. 그래서 이런 엄청 큰 크루즈가 입항해 있죠. 자, 이제 사람들이 내리고 있고요. 이제 저희도 기차 타고 메르달까지 올라가서 훌두라 요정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는 호텔입니다. 괜찮으세요, 선생님?
네, 좋습니다.
네.
컨디션 최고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자, 우리 선생님 식사들 잘 하셨고, 이제 호텔 이제 풍경이랑 여기 호텔이 장점이 이 view가 좋아요. View가. 이 view가 기가 막힙니다. 여유로운 풍경. 예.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예, 아주 맛있게 저녁 먹고 커피 타임 하고 있죠.
우리 어머니 커피 타임. 9시인데 날이 이렇게 밝아, 그죠? 우리 어머님이랑 아버님은 저랑 서유럽도 갔다 오셨잖아요.
이 노란 풍선에서도 제가 겪어봤지만은 김 팀장님이 아, 최고야,
최고야.
으아, 우리 아버님, 아, 나
최고. 아니, 설명도 잘해주시고 4시간, 3시간, 4시간 그 이동하는 중에도 지루한 게 없어요.
못 해드리는데? 으아, 우리 아버님, 아, 내가 맛있는 거 사드려야 되겠다.
아주 그냥 공부도 많이 했어요.
몸둘 바를 모르겠네.
아, 진짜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주 해박한 지식을 갖고.
좋게 봐주셔가지고. 노랑풍선 처음 오셨는데 소감 한마디.
좋아요.
아, 바꾸세요. 노랑풍선. 저희 회사에 진짜 인솔자들 좋은 사람 진짜 많거든요. 티타임 잘 가지시고요. 내일 아침도 과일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 아침도 잘 나와. 제가 이 호텔은 방은 그냥 그래. 근데 이 풍경 있잖아요. 이 풍경 이게 너무 좋아요. 진짜 좋잖아요.
너무 좋죠.
이건 맥주 타임을 갖고 있어요. 라면에다가 작년에 이 호텔에 네르달 호텔 왔을 때 저 나무 밑에 그 외국인 여자분이 저기에서 그 민들레 홀씨와 함께 이렇게 딱 있었던 저 자리입니다. 아, 벌써 1년이란 시간이 흘러가지고 시간 정말 빠른 것 같아요. 근데 이 호텔 오면 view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아, 우리 손님들 이렇게 이제 식사하시고 테라스에서 좀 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이 밝았습니다. 저는 네르달에 있고요. 오늘 하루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식사가 7시 반부터인데 벌써 가는 팀도 있네요. 식사가 북유럽은 진짜 항상 말씀드리지만 잘 나옵니다. 저는 지금 베이아 빙하에 도착했습니다. 푸른 빙하들이 이제 보입니다.
우리 호킴 팀장님이 너무 열심히 사진 촬영해 주시고 계신데요. 오.
아, 아름답습니다. 저는 이제 점심을 먹었고요. 방앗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앗간이다, 방앗간. 자, 저희가 탈 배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8월인데 지금 춥습니다. 8월 이제 사람들 보면은 다 잠바 입고 경량 패딩 입고, 네, 이 시원한 이 여름을 만끽하시려면 북유럽에 오셔야 됩니다.
야.
기가 막히죠?
아쉽습니다. 칠자매 폭포가 물줄기가 약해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는 맞는데, 저 끝자락이 좀 아쉽네요. 정말 강수량이 풍부할 때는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점점 마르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view가 이 국립공원인데 풍경이 이쁩니다. 그래서 우리 손님들 식사하시고, 어머니 아버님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예, 식사하셨어요?
예, 먹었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방에 들어왔습니다. 산장 호텔이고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 안녕. 아침 식당 체크하러 왔습니다. 아침 식사 지금 직원들이 준비하고 있고요. 샐러드랑 야채, 사과, 빵, 치즈, 또 북유럽이다 보니까 연어가 준비되어 이제 커피랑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식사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so so입니다. 식사는 so so인데 방 컨디션은 좋습니다.
오늘 호텔 컨디션 좋습니다.
<laughs>
네, 호수 view가 너무 좋고요. 정말 멋있는 view였습니다.
잘 주무셨어요?
환상입니다. 오, fantastic.
호수 갔다 왔어요? 대단하시네. 난 거기까지 안 가봤는데.
너무 좋아, view가 너무 좋아.
네. 지금 릴레함메르 도착했습니다. 릴레함메르 스키 점프. 여기 스키 점프장이 있어가지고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담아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1994년에 여기서 동계올림픽 열렸을 때 스키 점프대로 사용했던 곳입니다. 와, 전경이 끝내줍니다. 자, 티켓을 보여주고요. 뭉크 박물관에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바코드 찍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룹이기 때문에 그냥 그룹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1층에서 소지품 약식 검사를 했고요. 이제 뭉크 박물관으로 우리는 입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 4층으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은 뭉크 작품을 수집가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 분 옆에 마지막에 있는 이분이 뭉크입니다. 자, 뭉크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전망대에 올라와 있고요. 저기 보면 오페라 극장이 보입니다. 밖에 비가 오네요. 그래서 우리가 타고 갈 크루즈가 들어와 있고요. 오슬로 투어는 마무리하고 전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펜하겐에 넘어가기 위해서 DFDS 타러 크루즈 타러 여기 선착장에 왔습니다. 리얼 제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Two bed입니다. 혼자 쓰기 나쁘진 않고, 그리고 화장실 깔끔합니다. 오늘 마지막 밤이어가지고 우리 손님들이 맥주 한잔 하자 해가지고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DFDS 크루즈고 이탈리안 레스토랑입니다. 손님들 이제 식사하고 계시고, 오늘 마지막 밤이라서 이 바에서 분위기 있게 맥주 한잔 하셔도 좋습니다.
Yeah, she caught my eye as we walked on by. She could see from my face that I was fucking high, and I don't think that I would see her again. But we shared a moment that will last till the end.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it's true. I saw your face in a crowded plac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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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Oh yes, that's the
우리 손님들은 이제 선상에서 <laughs> 마지막 밤을 보내고 계시고요. 저의 오늘 할 일은 끝났습니다. 이제 방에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저는 지금 게피온 분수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비가 와도 북유럽은 좋습니다. 저희는 이제 사진 마무리하고 버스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인어공주 동상 앞에 와 있습니다. 다행히도 비가 그쳐가지고 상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자세히 보시면 모서리 부분에 온도계를 저렇게 해놨습니다. 15도, 지금 코펜하겐의 날씨는 15도입니다. 자, 우리 3조 열심히 작품 활동하고 계신데, 자, 우리 선생님들은 비가 와도 신나요. 비가 또 오기 시작했는데 <laughs> 우리 손님들 지금 오늘 마지막 날이라 비가 와도 지금 신나셨어요. 야온에서 자유시간 드렸는데요. 날이 밝아져가지고 운치 있고 좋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날인데요. 한 줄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날씨가 조금 걱정이 되기도 했고 비도 온다고 했는데 날씨 요정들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진짜 쾌청하고 하늘도 너무 예쁘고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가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동유럽이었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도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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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예! 날이 좋아져가지고 사람들이 텐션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미아우는 정말 예쁩니다. 아, 과일을 팔고 있네요. 과일을 파는데 와, 카드도 받고, 체리, 지금 체리 시즌입니다. 체리 시즌이어가지고 저희 라운지에 왔습니다. 간단하게 요기하고 이제 게이트로 넘어와서 퇴근하려고 합니다.